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로 예수님이 행하신 두 번째 기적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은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역에 살던 어떤 왕의 신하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왕의 신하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를 고치려고 여러 노력을 해보았겠지만 소용이 없었는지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고쳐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야기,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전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나 지역에서 말씀하셨는데 가버나움에 있는 왕의 신하의 아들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공간을 초월하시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도 올 수 있기를 원한다면 그 통로가 무엇일까? 그 표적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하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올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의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달리 말하면 우리의 고난은 도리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왕의 신하라고 하는 신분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왕의 신하는 그의 신분이 높은 사람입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고 예수님은 우리에게는 주님으로 인정이 되지만 그 당시 시각으로 보면 그는 갈릴리에서 온 30세 된 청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위층 사람이 예수를 만날 만한 기회가 그리 쉽지는 않았을 것이고 만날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큰 그림을 놓고 보면 어찌하여 이 아무런 관심도 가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 어떤 방법으로도 고칠 수 없었던 자기 자녀의 고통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변하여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난과 역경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고난으로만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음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들의 들음을 통해서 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왕의 신하였던 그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나오게 되었을까? 그 첫 동기가 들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을 듣고 반응을 안 할 수도 있었고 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그 들음에 집중하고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1년 52주 설교를 듣습니다.
더 많게는 100번을 넘게, 여러분의 인생으로 따지면 30년, 40년 그 수많은 숫자의 설교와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의 귀로 지나갔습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소중한 말씀들을 그냥 흘려보내는 분들이 아니라 그 말씀들을 마음에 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우리의 체면이나 자존심을 내려놓는 결단을 해야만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몇 년을 믿음 생활을 하셨습니까? 얼마나 기도 생활을 하셨습니까? 얼마나 설교를 많이 들어오셨습니까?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으셨습니까? 그런데도 그 설교 앞에, 그 성경 읽음 앞에, 그 기도 앞에 얼마나 무너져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휘집고, 여러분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을 돌이키게 하시고, 여러분을 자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얼마나 들으셨습니까? 혹시 그러지 못하는 것이 여러분이 남들에게 보여주는 이목이나 여러분의 체면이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분이나 여러분의 연세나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여러분의 자존심이나 여러분의 경험이나 여러분의 선입견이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참으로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의 고집이나 우리의 체면이나 자존심을 버려서라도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그 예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그 아이가 언제 나았을까요? 말씀하셨을 때입니다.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아이가 낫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내 아이가 나았다라고 왕의 신하에게만 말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도 저와 여러분이 수많은 말씀을 읽고 듣기도 하지만 그것이 내 말이 아니면 그것은 내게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가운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을 건드리기만 하면 여러분 내게 새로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 내 아들이 살았다 그 한마디, 그 한마디로 인하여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새겨지는 하나님의 말씀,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